이번에는 매일매일 행복하기라는 문장을 함께 써보고요. 남은 여백은 하트를 응용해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 올려진 것과는 약간 다른 형태로 이번에도 써보도록 할게요. 리을이 두 번이나 들어간 문장이라서 그 리을의 형태를 조금 바꿔볼게요. 저는 오른쪽 하단에 그림을 그려 넣을 거라서 글씨만 봤을 때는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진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미음은 저는 니음부터 이렇게 썼거든요. 굵게 가늘게 올라와요. 그리고 기역으로 닫아주시고요. 모음은 두껍게 가늘게 살짝 두껍게. 일자를 쓸 건데 교재에 있는 일자의 리을은 길지는 않죠. 근데 이번에는 흘림체 리을을 활용해서 한번 써보려고 해요. 이응을 가늘게 써주시고 모음, 그리고 일자의 리을을 쉬었다가 쭉 길게, 그리고 다시 한번 똑같이 반복하죠. 근데 이번에 리을은 아까 날짜에서 썼던 것처럼 이렇게 처음은 앞에 있는 리을과 같고 두 번째는 반까지만 와서 뒤로 늘려줄 거예요. 요 아래 부분에 행복하기를 넣으면 되거든요. 이응은 좀 가늘게, 모음은 두껍게. 복자도 니은 먼저 써요. 꺾어지는 부분에서는 붓을 들어서 가늘게 써주시고요. 오자 두껍게 살짝 가늘게 써주시고 기역은 앞으로 쭉 빼줄 거예요. 그리고 히읗 세로선 두껍게 하 써주시고 그 다음에 기 이렇게 굵은 선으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문장만 봤을 때에는 약간 문장이 왼쪽 위로 올라가 있죠. 저는 이쪽 부분에 그림을 그려서 그 전체적인 중심을 잡으려고 하거든요. 아까 썼던 색연필을 그대로 가져왔어요. 이번에도 하트를 이용해서 그려줄 건데요. 하트를 꽃처럼 꽃밭으로 여기다 그려 넣을 거예요. 그래서 하트를 하나 이렇게 그려주시고 한 칸 띄고 다른 색깔로 여기 하트가 하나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하트 하나 정도의 간격을 띄워서 이렇게 같은 높이도 괜찮고 높이를 달리 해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아래쪽에다가 다른 색깔로 하트를 이렇게 그려 넣어 볼게요. 너무 많이 썼나 봐요. 몽뚝해져가지고 그리기가 쉽지 않네요. 제가 연두색을 좋아해서 지금 연두색은 더 많이 달아있는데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트로 그렸다면 꽃대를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어떤 그림이 될지 조금 감이 오실까요? 이렇게 해서 아래쪽은 쭉 선을 그어주고요. 이 부분은, 윗부분은 조금 진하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진하게 덧칠을 해주시고 펜을 색연필 좀 멀리 잡고 힘을 빼서 아래로 점점 흐리게 강약을 좀 줄 거예요. 윗부분이 좀 덜 진하다 싶으면 더 여러 번 왔다 갔다 약하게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고, 가끔 문장이 허전할 때에는 지금 리을 때문에 일자가 매자보다 요만큼 올라와 있는데요. 이런 공간들은 이렇게 하트를 그려서 채워주기도 합니다. 잠깐 멀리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저는 이렇게 그리고 이 반짝이는 펜으로 꽃 윗부분에 이렇게 점점을 그려서 채워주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전에 올려드렸던 문장에서 두 개의 문장, 날마다 좋은 날, 매일매일 행복하기, 이 두 문장을 선택해서 리을만 다른 형태로 바꿔서 한번 써봤는데요. 어떠셨을까요? 리을 쓰는 걸 가장 어려워하시는데 오늘의 팁으로 조금 그 궁금증들이 해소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글씨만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색연필이나 다양한 색깔펜으로 하트만 그려줘도 이렇게 꽉 찬 느낌으로 엽서를 꾸밀 수가 있거든요. 영상 천천히 보시면서 한번 여기 앞에 있는 엽서들처럼 예쁘게 글씨도 써보시고 꾸며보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글씨 쓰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솔캘리그라피였습니다.